자, 지금부터 스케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다이아 이만 이천이백이십이 개, 골드 육천육백육십육만, 별사탕 이만 이천이백이십이 개. 스케줄 맡기겠다고 이렇게 통일성 아주 오지고요. 자, 일단은 주인님이 말씀해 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분은 어, 여러분들도 이제 제 방송을 좀 자주 보시는 분이라면은 이제 알 수 있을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마 육 년차 네코입니다. 이번에는 허바 저격 스케줄입니다. 기간 오, 육 일과 별사탕 사용해서 현재 이 상황입니다. 사실 원래 저는 허바가 한 개도 한 개를 갖고 있으니 참여 안 하려고 했지만 이 정도 모여서 스케줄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보관함부터 오픈 드립니다. 이후 별사탕 몇 방, 다이아 먹방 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허바 저격 스케줄이지만 상황 보고 각 허바도 저격할까 생각 중입니다. 계정평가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동생도 저도 허바를 먹기 기원하며 두 계정 잘 부탁드립니다. 주의사항, 행템 강화는 S 플러스로 부탁드립니다. 허바나 각 허바를 저격하시면 패밀리 영빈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일리지는 일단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랩대님, 그리고 심심해서 모, 숫자 모두 동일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서 모자랄 문제, 다이아, 별사탕, 골드 중에서 어떤 게 같은 숫자로 만들기 어려울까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같은 숫자로 만들기 어려운 거? 다이아, 아니 별사탕이죠. 별사탕이 제일 어렵지. 왜냐면은 다이아는 클로버를 사면 되거든. 골드도 옛날엔 어려웠지만 이제 만원 단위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골드도 어, 만원 단위로 표기가 돼서 옛날만큼 이제 통일감을 이제 만드는 게 어렵지 않아요. 아, 그렇죠. 별사탕 맞죠. 별사탕이 제일 힘들다고 어, 이렇게 만들어 오신 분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분이 또 이분이 사실 좀 나쁜 놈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분 다음 차례에 있는 분이 이분의 사촌 동생이고 이 네코님의 제안으로 이제 모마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인물 게임에 끌어들인 장본인이 된 거죠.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무튼 이분 계정 끝나고 어, 네코님의 사촌 동생분 계정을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고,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야, 근데 별사탕 이렇게 만들어 오셨는데 막상 또 쓰니까 아깝다. 네, 그러면은 이제 뭐 잘 확인했으니까 지금 다이아 써보겠습니다. 보관함부터 먼저 까볼게요. 아, 계정 평가 먼저. 각성 릴리스, 페이, 각푸딩, 각하렌, 니콜, 씨엘, 함복, 루시아, 비형랑. 자, 캐릭터 점수 매기겠습니다. 십 점 만점의 주인님의 캐릭터 점수는요 칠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템 볼게요. 연닌슈, 비듀마코, 스트랩, 소우건 칠십오 천찍, 우건 오십 대출. 이거 제가 스케줄에서 뽑아드린 보조비죠. 닌슈 칠십 천찍, 바꿔치기, 구마코, 초건의 칠십 천찍, 허바의 칠십 천찍, 강닌슈 바꿔치기, 카드론 천방, 흑염룡의 공방, 해곰의 삼십 자물쇠, 그 다음에 이제 또 아초 네 개, 철밤, 정불증 두 개, 역투 두 개, 어, 전자증, 자, 불보, 차건, 슈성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최건까지. 자, 잘 봤습니다. 행템 점수 매길게요. 십 점 만점의 주인님의 행템 점수는, 이분은 아초가 레전드죠. 아초가요? 음, 제, 아까 제대로 못 봤는데. 파바오, 신무탈, 천방, 강탈. 이게, 이게 어디가 레전드라는 거죠? 어떤 부분에서 이해를 해, 저기 레전드라고 하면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유일하게 아초 네 개는 다 보조비 풀로 맞춰져 있다? 이 얘기신가요? 아, 옛날 스케줄 무큐 때 아초만 오지게 나온 분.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렇죠. 자, 아무튼 행템 점수 매길게요. 십 점 만점에 주인님의 행템 점수는 육 점 오 점 드립니다. 야, 막상 모아왔는데 쓸라니까 좀 아깝긴 하다. 하지만 쓰겠습니다. 일단은 선물 한번 먼저 한번 까보자. 가자 가자. 경림이 누구냐고요? 경림이라고 옛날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 때 왼손 나이스! 제 방송 이제 열혈분이셨는데요. 어그로를 정말 거의 이제 인지기 플러스 바퀴투신 플러스 어허충 플러스 어 이제 내코님 플러스 뭐 이렇게 막 다 이제 우리 방에 이제 내놓으라 하는 관종들 다 합친 급으로 이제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열혈 팬인데 이제 어그로를 끌어보니까 채팅색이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심하게 어그로가 끌리는 거예요. 더 주목을 받아서 방송 진행에 이제 어려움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 참다 참다 못해서 이제 경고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아지는 게 없자 이제 블랙을 때린 최초 블랙 당한 열혈 분 닉네임입니다. 자, 좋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모험통까지 나왔고요. 어, 자, 이제 머리랑 오른손만 나오면 됩니다. 오케이. 아! 해검 하나 더 축하드립니다. 어? 근데 또 자물쇠. 자, 주인님, 그러면 어떻게 스서빈 넣어가지고 한번 사십 퍼센트 자물쇠 한번 노려볼까요? 어차피 다른 해곰에도 자물쇠 삼십이 있으니까 돌려도 뭐 손해볼 건 없죠. 아주 좋은, 좋은 상황이죠. 한번 넣어볼까요? 스서빗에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일반 서빗을 넣는 거죠. 스서빗 말고. 자, 가자. 왼손을 넣읍시다. 왼손을 왜 넣어요? 가자. 안 나오네. 야, 전혀 안 나와. 이런 이런. 이제 예? 오늘따라 영빗 확률이 더 구덱인 것 같아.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일단 아쉽지만 보조분 잠시 후에 다시 맞춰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바커바 뽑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사칠일. 펌바업 육십오라도 얻게 해줬으면 좋겠네요. 별사탕 쓰라고 안 했나요? 별사탕 쓰라고 하셨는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주인님께서 본인 차례가 열두 시 지나고 진행을 할 걸로 예상을 하셨나봐요. 어, 지금은 별사탕을 오픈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이 이벤트? 이벤트요? 이벤트 어떤 거? 에이, 이벤트는 구덱입니다, 내코님. 에이, 굳이 뭐 이벤트에다가 별사탕 쓰실 필요는 없어요. 굳이.
그렇지! 좋다. 이제 오른손만 나오면 각허바. 오케이. 사사사. 몸통. 아, 몸통 아쉽게도 중복이죠. 까비. 십일 번. 구 번! 자, 허바 먹었죠? 삼 회 챌러! 자, 일단 내코님 허바 하나 더 축하드리고요. 축배는 각허바를 뽑고 나서 들도록 하겠습니다. 랩대님, 새 헬멧 이벤트 언제 나올까요? 그걸 알고 있으면 저는 운영자죠. 예, 모르겠습니다. 새 헬멧이 나온다고 하면은 어느 게 나와야 되나? 허바를 능가하려면 일단 허바가 먼저 고인이 돼야 되는데, 고인템이 십이. 야! 머리 중복. 아, 아쉽습니다. 머리 두 개입니다. 오른손이 나와야 되는데 두 번 또 하나 왔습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되면은 야, 허바 세 개째. 야, 내코님 그냥 아주 허바를 다 뽑아버리네요. 각허바만 먹으면 되겠는데 이제 진짜로. 오른손 나와라! 나이. 아! <laughs> 까까까까비. 이야, 왼손 중복됐어요. 어? 잠깐만요. 아니요, 내코님 오히려 좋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 상태에서 오른손 두 개 획득 시 각허바가 두 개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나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슈엠법 깠는데 오른손 두 개가 딱딱 나올 수도 있어요. 한, 한, 한 큐에. 모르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좋아. 오른손! 에이. 자, 여기서 오른손 두 개 딱! 아! 자, 그나저나 내코님 이거 마일리지가 이백 점이 다 차갑니다. 마일리지는 어떤 거를 까면 되겠습니까? 스트랩은 있지 않으세요? 스트랩 있네. 이러면은 스트랩 하나 이백 점 가보고 더 먹긴 좀 아깝긴 한데, 점건은? 점건도 두 개나 있으셔. 야, 네코님이야말로 이번 이벤트 마일리지 쓸만한 게 없다. 어, 구십 점짜리 까라고요? 근데 구십 점짜리를 까기엔 이미 허바를 두 개나 먹어서 재미를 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냥 킵하라고요? 내코님? 아니면 그럼 그냥 이십 점이라도 까시죠. 그래, 그럼 이십 점이라도 까자. 어차피 다이아 사천 개 쓸 동안 또 모이니까. 음, 어차피 차니까 이십 점이라도 까자. 그러면은 오 번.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십일, 일오삼, 육삼삼육, 삼사. 해곰도 두 개를 가져갑니다. 어우, 이놈의 배수잠금 삼십은 애질나게 잘 나오네. 짜라라라라라 떼리리. 과연 막판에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날 수 있을지. 자! 아! 자! 따이!
아유, 안 나오네. 어! 각이냐! 아, 오른손 대신 어 오른손 주먹이 나와버리네. 아, 얘 같은 거. 오른손! 따이! <laughs> 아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내코님 어떻게 각허바는 실패인데요. 아쉽습니다. 허바에다가 팸 영빈 넣어주세요. 허바에다가 넣을게요. 그러면은 칠십 천진 이거 제외하고, 자 그럼 자 주인님께서 다이아 이만 이천이백 개 쓰고 얻은 게 이제 허바 두 개, 해곰 두 개네요. 자, 허바 돌려보겠습니다. 팸 영빌. 팸 영빌은 여러분들 S급 이상만 나오네요. 잠깐만요, 내코님. 해곰 각 나옵니다. 왠지 사십 퍼센트 배수 잠금 각 나오거든요, 느낌이. 해곰 어떻게 먼저 한번 해보실까요? 네, 그럼 해곰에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그! 아! 아, 일단은 해곰 하나 더 여유가 분이 있는데 우선은 허바에다가 먼저 팸영빌 하나 넣어보고 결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가자. 아이 씨발, 순서가 잘못됐어. 아! 와, 순서가 잘못돼버렸네. 야, 아, 아니야, 오히려 좋아요. 사인전 할 때 용도로 해곰이랑 같이 이 허바를 쓰면 되죠. 허바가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세 개잖아. 세 개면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교체하면서 쓰면 되지. 그럼 어 주인님, 그럼 남은 팸연기 하나는 각허바를 위해서 남겨둘까요? 그게 좋겠죠? 혹시라도 아직 각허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남았어. 오 일이나. 다른 허바 작업해주세요. 요거요? 그러면 일단은 스서빗으로 넣을게요. 그러면은 저 팸영빗을 일단 킵하고 하나 남은 거는 이거는 이제 스서빗으로 갑니다. 가자. 가라 가라! 야, 오늘 진짜 스서빗 확률 진짜 완전히 개 너무 떡락했는데? 내일 영빌 이벤트 하니까 이렇게나 티나게 너프를 할 줄이야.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일단 육십오 천방에서 냅둘게요. 우선은 뭐 임시방편으로라도. 무튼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스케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내코님 때문에 모마라는 이 안 좋은 길로 인도를 받은 이 내코님의 사촌 동생분 계정으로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번 보셔볼게요. 내코님은 그러셨어요. 아우, 나는 각허바 못 먹어도 괜찮다. 내 동생이 먹으면 그걸로 충분하다 라고 이제 굉장히 대인배인 척 이제 좀 살짝 쿨 쿨내나는 그런 이제 척을 이제 하셨는데요. 어, 실제로 얘기하셨어요. 제 동생이 성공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전 제 동생의 재물이에요. 이러면서 과연 어, 동생은 진짜 성공할 수 있을지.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만약에 이거는 제가 내코님을 나쁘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만, 만약에 제가 내코님 입장이라면 모마 육 년 차인 본인 계정에도 없는 각허바를 모마 육 개월 차도 안 된, 두 달 됐나요 동생이? 모마 시작한지? 그 두 달 차 동생이 각허바 먹으면 저라면 열받을 것 같지. 제가 내코님 입장이라면 말이죠. 충분히 열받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자, 아무튼 좋습니다. 어, 지금은 뭐 동생이 대박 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신데 과연 진짜 대박이 떠도 어, 저 반응이 유지가 될 것인지 한번 지금부터 동생분 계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주인님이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랩대님 안녕하세요. 다이아 구천 개 첫 번째로 스케줄 맡겨봅니다. 제 사촌형 내코가 모마를 많이 하고 랩대님 애청자여서 저 역시 랩대님 영상도 꾸준히 보고 있고요. 모마도 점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서서히 모창이 되어가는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주의사항은 딱히 없고요. 허바를 저격해 주신 후에 팸 영빛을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맞다. 계정 평가 부탁드립니다. 티어가 아닌 세리질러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각허바가 아닌 일반 허바도 제 구대기 스펙에서는 환영입니다. 아, 그리고 레벨 일과 이 뽑기권은 허바 저격 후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자, 그러면은 서서히 모창이 되고 있는 우리 사촌동생분 계정 시작해 볼 건데요. 몇 판 하셨는지 일단 확인해 볼게요. 정확히 이 사촌동생분께서 모마를 시작한 지 몇 달이 됐습니까, 내코님? 야, 육백칠십 판 하셨는데? 두 달 됐나요? 아니면 뭐 한 달 좀 넘었나요? 얼마나 됐죠? 옛날에 같이 하다가 접었는데 한 달 전에 복귀. 야, 그럼 한 달 동안은 뭐 거의 한 엄청 많이 했다는 건데? 야, 그러면은 이 일주일에 백 판씩 하신 거야, 설마? 그럼 한 달에 사백 판. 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 여러분들 왜 자꾸 일 인 이 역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왜 그래요? 동일인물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에, 여러분들 뭐 동일인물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아니에요. 아니겠죠. 어, 근데 제가 궁금한 거 하나는 사촌형인데 게임 친추네요. 카톡 친구, 그가 이제 카톡 친구는 이렇게 카카오톡 모마 이게 이게 떠 있는데 게임친이 돼 있으시네. 요거는 그럼 어떻게 된 거지? 동일인물 아닙니다. 사촌형 착해요. 네, 뭐 나쁜 분은 아닙니다. 제가 방송 그 봐온 결과 나쁜 분은 아니에요. 나쁜 분은 아닌데 가끔씩 이제 저기 박찬호 씨 빙의해서 이제 살짝 좀 저기 말이 많아지실 때 이제 조금 이제 그거 말고는 아주 괜찮은 사람이긴 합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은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케줄. 짜라라라라라 빠라롱. 제가 볼 때 카톡 친구가 안 돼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저도 그 사촌들 중에서 다 번호 저장돼 있지는 않거든요. 자, 그러면은 파바를 쓰고 계시구만. 어. 오, 야, 근데 닌슈랑 또 기드론은 있으셔요. 닌슈 기드론이면은 허바만 뽑아도 굉장히 훌륭해질 것 같습니다, 계정이. 어, 소우건도. 어, 스펙이 그래도 나쁘지 않으세요, 이 정도면. 자, 그러면 가자. 짜라라라라라 떼네네. 와! 왼손 좋다! 야, 야, 이제 그럼 머리랑 몸통만 나오면 되는 상황이야. 노중복입니다. 야, 이거 진짜 복귀한 지 한 달 좀 넘은 동생분 각허바 뽑아서 내코님 육 년 동안 못 먹은 <laughs> 각허바 그 현장 반응 보고 싶은데. 자, 가보자. 짜라라라라 떼네네. 이사 S다! 아, 왼손 중복 되었어요.
허바 저격하고 까달라고 했는데, 아 근데 이제 보관함이 그러면은 비워지질 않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보관함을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 야! 머리까지 나옵니다. 자, 이제 몸통만 남았습니다. 진짜 제가 볼 때는 동생분이 먹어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야, 오천 개 남았고요. 야, 어휴, 그 와중에 왼손 또 중복됐어요. 에스인데요? 어휴, 이야, 안 나옵니다. 안 나옵니다. 자, 일반 혀, 허바를 먹을 수 있는 현황은 어떻게 되죠? 일반 허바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먹기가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음, 십이 번 말고 아무것도 없네요. 잠깐만요. 각 허바를 못 먹으면은 아예 아무것도 못 먹으면 안 되는데. 허허, 이거 참 난감한 상황이 만들어졌네. 에스다! 아! 오! 야, 여기서 기대 한번 해봐도 되냐? 몸통? 제발. 아이, 다 에이플이네. 에이. 오! 자, 흑염룡 없었으면 비탈 이득이죠. 축하합니다! 야, 야, 흑염룡 있으셨구나. 이러면 중복이야, 까비. 흑염룡 이미 뽑은 걸로 알아요, 제 동생. 네, 맞네요. 뽑혀있네요, 내코님. 그나저나 이제 천다이아 마지막 한 번 깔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잠깐만! 지금 이 분 뒤에 열두 시 되니까 열두 시 되면은 별사탕으로 먼저, 아, 지금도 깔 수 있나? 그럼 지금 일단 까자, 먼저 별사탕. 그래. 짜라라라라라 띠리리. 제발! 아, 몸통 안 나와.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픈할 수 있는 기회 한 번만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천다이아입니다. 과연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날 수 있을지. 아, 아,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 이런. 야, 주인님 정말 아쉽네요. 아, 그럼요. 일 인 일 인 이역가 아닌 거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아직까지도 일 인 이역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최소 일 인 이역은. 이유는 네코님께서 게시글 올린 거 중에서 본인 그 사촌동생이랑 카톡을 한 내용이 되게 많습니다. 설마 뭐 그것까지 저기 일 인 이역을 했겠냐 이거지. 이거 봐. 형 나 못 친 놈인가봐. 하루 만에 칠, 팔십 판에서 각성 푸딩 얻었어. 진짜 열심히 했다. 이렇게. 음, 또 다른 글도 있어. 음, 이런 식으로 실시간 인증합니다. 좋아, 이제 실시간 인증가 나왔어. 이렇게 해서 이제 딱 일 인 이역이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을 뿌리를 뽑아버리자고요. 보자. 어, 잠깐만, 크게 확대해서 봐야 되겠네. 어, 그래, 실시간으로 지금 카톡 하신 내용도 있네. 방송 보시면서. 야, 그럼 잠깐만, 이거 되게 아쉬운 상황인데 어떻게 무슨 뭐 방법이 없을까? 랩 대리 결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대리 결제는 괜찮습니다. 컬처 잔액이 있어서. 컬처 잔액이 있으시다고요? 그럼 그 컬처랜드로 저기 팬가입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진짜로 이제 확실하게 <laughs> 계정 두 개를 혼자서 쓴다라는 게 아닌 것도 증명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주시고요. 제 랩 대리 결제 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요거까지 그럼 갈게요. 요거 따스 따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정밀 가공 한번 하면서 저거까지 할 수 있죠? 아, 뭐야, 따스 따스. 자, 칠백칠십 개 생겼고, 이제 요걸로 패키지 오백 다이아로 구매하면은 딱 마지막 최후의 결전을 해볼 수 있지. 자, 이분이 필요한 거는 몸통, 몸통입니다. 자, 최후의 결전입니다. 몸통! 몸통! 아! 아, 오른손 또 중복됐어요. 심지어 이 오른손은 네코님이 없어서 각커바 저격을 실패한 부위죠. 이야, 이게 사촌동생분 계정에 오른손이 두 개나 나와버리네. 아, 이거 참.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깔 수 있어요. 띠야! 야, 나온니야! 아, 자, 아쉽게도 커바도 각커바도 먹지 못했습니다. 랩대리 결제까지 했지만, 아, 랩대님 다음에 다이아 다시 모아서 스케줄 신청하겠습니다. 랩대리 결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요. 사진이 음, 그래요. 네. 채팅창에서도 이제는 뭐 저기 아니라고 믿는 것 같으니까 뭐 더 이상 뭐 그렇게 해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에... 어허, 여러분들 이름을 언급해서는 안 되는 그분 이름을 어, 이분하고 비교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래도 네코님과 사촌 동생분은 이거 반말 아닌가요? 이러진 않았잖아요. 그럼요. 비교하면 안 되지. 그래도 일반 푸법을 가라고요? 안 나올 것 같은데. 네, 안 나왔어요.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스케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네요. 뽑아서, 뽑아가지고 각커바 뽑아서 네코님 부들부들하는 거 봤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습니다. 튀야! 랩대님 카톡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스케줄은 끝났는데요? 왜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동생분도 제가 오 일 안에 뽑게 만들겠습니다. 어떻게든 리그 돌려서 라도 먹으라고 하겠습니다. 랩대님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드셨어요? 어? 현질한 겁니까? 어? 아니야, 별사탕이 만 개가 줄었어. 아까 네코님 계정 이만 삼천이백이십이였거든. 별사탕 만 개 뽑아서 나왔구나. 이야. <laughs> 동생분도 <laughs> 근데 사촌동생한테 동생분이라고 하냐? 사촌동생. <laughs> 에이, 여러분들 그만하세요. 뭘 또 인증을 하라 그럽니까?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깔끔한 마무리네요. 필요한 공방까지. 그래도 한편으로는 마음이 우울합니다. 아, 어, 각커바에 또 좋은 옵션까지 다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전 분명히 동, 제 동생 스케줄 해보라고 추천했는데 일이 커졌네요. 어? 어, 잠깐만요. 네코님 지금 이 마음이 우울하다는 얘기까지는 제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어, 본인만 각커바를 먹어서 동생이 실패했으니까, 아, 그것 때문에 우울할 수 있는데 자꾸 이제 <laughs> 일 인 이 역이라고 의심받은 것 때문에 우울한 겁니까? 이거 참 해명이 필요한 건데요. 저는 동생은 실패하고 본인만 먹어서 우울하다 이런 뜻인 줄 알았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예, 동생분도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